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는 다시 군중을 가까이 불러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모두 내 말을 듣고 깨달아라. 사람 밖에서 몸 안으로 들어가 그를 더럽힐 수 있는 것은 하나도 없다. 오히려 사람에게서 나오는 것이 그를 더럽힌다. 예수님께서 군중을 떠나 집에 들어가시자 제자들이 그 비유의 뜻을 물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다. 너희도 그토록 깨닫지 못하느냐? 밖에서 사람 안으로 들어가는 것은 무엇이든 그를 더럽힐 수 없다는 것을 알아듣지 못하느냐? 그것이 마음속으로 들어가지 않고 뱃속으로 들어갔다가 뒷간으로 나가기 때문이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모든 음식이 깨끗하다고 밝히는 것이다. 또 이어서 말씀하셨다. 사람에게서 나오는 것, 그것이 사람을 더럽힌다. 안에서 곧 사람의 마음에서 나쁜 생각들, 불륜, 도둑질, 살인, 간음, 탐욕, 악의, 사기, 방탕, 시기, 중상, 교만, 어리석음이 나온다. 이런 악한 것들이 모두 안에서 나와 사람을 더럽힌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일독서의 창세기 말씀인데, 주 하느님께서 사람을 데려다 에덴 동산에 두시고, 여기서 에덴 동산은 천국이잖아요. 사람은 아담과 하와하고 아담과 에바입니다. 그것을 일구고 돌보게 하셨다. 그리고 주 하느님께서는 사람에게 이렇게 명령하셨다. 너는 동산에 있는 모든 나무에서 열매를 따 먹어도 된다. 그러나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에서는 따 먹으면 안 된다. 그 열매를 따 먹는 날 너는 반드시 죽을 것이다.
그 열매를 따먹는 날 너는 반드시 죽을 것이다. 그 열매를 따먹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세상에 사기, 방탕, 탐욕, 시기, 질투, 분노, 원망, 이 세상의 쓰레기들이 들어왔고, 그래서 우리 마음 안에 하루에도 수십 번씩 분노도 일어나고 되기도, 시기 질투도 일어나게 되고, 화도 내기도 하고, 즉 사욕, 편정, 죄로 기우는 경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람은 서면 앉고 싶고, 앉으면 눕고 싶고, 누우면 자고 싶고, 육체라는 것은 편하게 해주면 편하게 해줄수록 편한 걸 원하고 쾌락을 추구하고, 이렇게 죄로 기우는 경향 하에 놓이게 됐습니다. 그 열매를 따 먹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절망의 유혹도 오고, 이렇게 온갖 이 증오, 이 모든 이 열매들입니다. 그 결과들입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는 세례성사를 통해서 이것을 극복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 세례성사를 통해서. 그래서 영적으로 우리는 그 열매를 먹지 않도록, 이제 다시는 그 열매를 우리가 탐하지 않도록 하는 것이, 이것이 영성생활입니다. 그 열매들이라는 게 뭡니까? 오늘 예수님께서 바로 정의해 주셨잖아요. 사람 마음 안에서의 나쁜 생각들, 불륜, 무엇보다도 저는 성의 타락, 불륜이 가장 큰 자리를 차지한다고 생각합니다. 너는 반드시 죽을 것이다. 사람이 불륜의 삶을 살면 합리화의 명수가 됩니다. 희한하게 다른 죄는 내가 이렇게 물건을 이렇게 훔쳤다, 이거는 양심의 가책을 느껴요. 그리고 항상 남아있어요. 내가 누구를 때렸다, 미워했다, 이것은 그래도 이렇게 양심 성찰함이 걸려요. 근데 유독 이 성의 죄는, 특히 불륜은 양심 성찰이 잘 안 돼요. 사랑했다는 것을 합리화하거든요. 어쩔 수 없었다. 사랑했다. 괜찮아. 사랑이니까 괜찮아. 이렇게 그 이름으로 합리화하게 만들어요. 그래서 반드시 죽게 됩니다. 벗어나기 힘든 죄예요. 이 불륜은 그래서 여기에 관련된 마귀를 벙어리 마귀라고 하거든요. 이 죄만큼은 고백 못하게 하거든요. 벙어리 마귀라는, 그래서 너무 아주 끈질기기 때문에, 그리고 말을 못하게 하기 때문에 죄를 용서받지 못하게 하는, 고백 성사를 못하게 하고 벙어리 마귀입니다. 그래서 그리고 방금 말했듯이 예수님께도 오죽했으면 어느 눈이 죄를 짓게 되거든 어느 눈을 뽑아버려라. 이게 성에 관련된 죄거든요. 오른손이 죄를 짓게 된 이거는 탐욕 손으로 이제 이루어지니까 이것도 역시 발도 눈 다 성에 관련된 것입니다. 그래서 온몸이 지옥에 던져지는 것보다 몸의 일부분이 버려지는 게 낫다. 이렇게 한 것은 분명합니다. 이 반드시 죽기 때문에 계속 이 불륜 안에 머물러 있으면 반드시 죽습니다. 그래서 저는 꼭 그 열매를 따먹는 날 너는 반드시 죽을 것이다. 오늘날 영성생활에서의 그 열매라는 것은 가장 핵심적인 것은 불륜이라는 것, 성의 죄라는 것. 그래서 왜냐하면 이 성의 죄는 이 교만으로 이렇게 사람을 끌고 갑니다. 자기 중심으로 끌고 갑니다. 그래서 사춘기 때부터 이렇게 자위행위를 많이 하게 되면 이기적이 됩니다. 사람이 굉장히 이기적인 사람이 됩니다. 그래서 자기중심적인 사고방식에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남을 배려하지 않게 되고 자기가 하나의 삶의 기준이 돼버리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안 돼. 내가 기준이 되기 때문에 쉽게 말하면 내가 윤리의 기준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분별 성찰을 잘 못하게 만들어버려요. 이게. 그리고 결정적으로 부부생활을 못하게 만들고 가정생활을 못하게 한다는 게 여기서 시작되거든요. 제가 왜 그토록 차별금지법에 대해서 절대 이거 통과되면 안 된다. 이것은 낙태는 아무리 합법화해도 양심의 가책이라는 게 있거든요. 사람은. 아무리 국가에서 죄 아니다, 죄 아니다 해도 이미 본인이 알고 있어요. 죄라는 것은. 근데 이 성은 어릴 때부터 이미 이런 성에 대해서 죄에 대해서 죄 아닌 것으로 가르쳐버리면 이미 영혼이 망가지거든요. 훨씬 저는 심각하다고 보거든요. 이 차별금지법이 통과돼버리면 훨씬 더 심각한 문제가 양심의 가책 자체를 없애버리니까 뭐 인권이 돼버리니까 자위행위도 인권이 되고 동성애도 인권이 되고 성적인 그런 성적 취향 다 인권이 되기 때문에 내 성적 취향 건들지 마. 인권이 돼버리기 때문에 이게 기준이 나예요. 이제 하느님이 아니에요. 윤리의 기준이 차별금지법의 핵심이 뭐냐 그러면 윤리의 기준이 나예요. 하느님이 아니에요. 하느님은 이제 없어. 내 인권이, 내 성적 취향은 누구도 건들지 마. 그게 차별금지법의 핵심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모든 불륜 다 그 내 성적 취향이에요. 내 권리예요. 그러니까 완전히 이건 어릴 때부터 교육돼요. 이제 학교에서 교육받게 돼요. 초등학교, 유치원 때부터. 예. 내가 뭐 짐승을 사랑하든, 내가 개하고 뭐를 하든 그건 내 성적 취향이에요. 예.
그러니까 이제 다 이게 이제 불륜 성에서 이렇게 성적인 쾌락 추구하는 거기에서 다 발달하는 거예요, 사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분명히 하느님께서 그 열매를 따먹는 날 너는 반드시 죽을 것이다 라고 하신 것입니다. 영혼의 마비 때문에, 영혼의 마비 때문에, 죄에 대한 감각이 없어지기 때문에. 오늘 성녀 스콜라스티카 축일입니다. 이분은 사실 성인들이 그렇듯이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일반적으로 성인들의 삶이 부모를 좀 일찍 여의는 경우가 좀 있더라고요. 예, 오빠가 베네딕토 그 유명한 교부 중에서 독보적인 분 중에 한 분이죠. 수도 생활의 규칙을 정리하신 수도의 어떤 시원, 수도 규칙의 시원을 이루신 분이시죠. 이분이 베네딕토 성인인데, 그래서 분도패, 그 분도, 베네딕토하고 분도 같은 단어, 같은 개념이에요. 베네딕토의 한 중국식 표기가 분도예요. 근데 이 스콜라스틱, 성녀 스콜라스티카 동생이 친동생이에요. 근데 태어나자마자 1년 만에 어머니가 돌아가셔요. 이게 또, 그러니까 이게 참, 그러니까 부모는 만약에 그 어린 자식이 있으면 정말 가슴 아프죠. 임종도. 근데 하여튼 스콜라스티카는 한 살 때 어머니 얼굴도 기억 못하죠. 그러니까 아버지가 이제 홀로 키웁니다. 이 스콜라스티카를. 아주 아버지도 굉장히 겸손하신 분이고, 아주 신심이 뛰어나신 분이셨습니다. 홀로 키우는데 이제 오빠가 아주 아주 성덕이 출중해서 이제 그 몬테카시노 수도원 수도회 설립해서 아주 뭐 가는 곳마다 이제 이 쇄신을 일으켰죠. 그러니까 이제 베네딕토 성인은 죽이려는 사람이 많았어요. 그래서 분도패, 저번에 말씀드렸잖아요. 분도패 안에 새가 있는 것은 그 빵, 그 독을 넣어서 죽이려고 처음에는 포도주에다가 독을 탔는데 그 포도주를 마시려는 순간 포도주가 잔이 바로 깨져버렸어요. 그래서 살았고, 이제 뭐 빵은 깨질 일이 없으니까 빵에다 독을 탔는데 빵을 먹으려는 순간 갑자기 까마귀가 나타나 까마귀 물고 가버렸어요. 그래서 살았고, 그래서 분도패 그 새가 있는 것이고 그 포도주 잔 같은 게 있는 거예요. 하여튼 악마의 이 방해가 많았죠. 근데 이제 하여튼 그 대단한 오빠를 둔 스콜라스티카예요. 그냥 이제 점점 점점 나이를 찾아 시집을 안 가는 거예요. 근데 이제 아버지 홀라 이렇게 정말 열심히 키우는데 아버지를 두고 이제 오빠한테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아버지도 기꺼이 그걸 딸을 놔줘요.
오빠한테. 그래서 이제 그때 당시는 남자 수도회만 있었거든요. 여자 수도회는 없었는데 이제 동생이 이제 그 독신생활하고 수도 생활하고 싶어 하니까 여자 수도가 없으니까 수도원 근처에다 움막을 하나 지어서 이렇게 거기서 혼자 이렇게 생활하도록 해요. 근데 이제 스콜라스티카는 이제 아버지 재산을 다 물려받았죠. 굉장히 큰 부자였다 그럽니다. 근데 절반을 아예 가난한 사람한테 나눠주고 다 풀어주고 아마 절반은 수도에 이렇게 했던 것 같습니다. 예. 하여튼 절반은 가난한 사람들 나눠준 거는 기록이 있는데 그 나머지 절반은 어디 기록이 없어서 제가 지금 찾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아마 수도에 봉헌하지 않았을까. 예. 자기 오빠 이제 수도 몬테카시노 수도. 예. 근데 이제 이 동생이 오빠의 그 지침대로 너무 열심히 이제 열심히 사니까 오빠가 또 지침을 또 만들어줘요. 동생을 위해서. 또 그게 너무 잘 지키고 성덕이 아주 이제 아주 잘 뛰어나니까 이제 여성들이 한두 명씩 모이기 시작해요. 성당 스콜라스티카처럼 살고 싶어하는 여성들. 그래가지고 여자 수도 공동체가 만들어지게 돼요. 이렇게 수도원이 또 만들어지게 돼요. 예. 아무튼 이 성당 스콜라스티카는 아주 성덕이 출중했다 그래요. 그래서 오로지 천상에 대한 가치. 그래서 사람들이 이 사람은 그냥 천사가 인간의 모습으로 나타난 거야 라고 그렇게 말할 정도로 그렇게 이렇게 오로지 그런 뛰어난 어떤 성덕의 모습을 보였다고 해요. 그래서 오늘 그 이독서에 보면 오늘 이독서는 성대 레오 교황님 아니라 그레고리오 교황님 대화집에 교황님께서 스콜라스티카 성녀에 관한 글을 남겼어요. 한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전능하신 하느님께 자신을 봉헌했던 성 베네딕토의 여동생. 그러니까 꼭 성녀 스콜라스티카를 얘기할 때 꼭 베네딕토 성인이 등장하더라고요. 베네딕토의 여동생 스콜라스티카는 매년 한 번씩 자기 오빠를 방문했다. 서로 만나는 때이면 베네딕토는 그를 만나려고 입구에서 조금 떨어진 수도원 소유지로 내려가곤 했다. 한 번은 매년 해오던 대로 스콜라스티카가 찾아오자 공경하올 오빠는 몇 명의 제자들과 함께 거기에 내려가서 여동생을 만났다. 그들은 하느님께 찬미의 노래를 부르고 영적인 이야기를 주고받으며 온종일을 보냈다. 어둠이 깔리기 시작할 때 함께 식사를 했다. 식탁에서 거룩한 대화를 계속하던 중 밤이 깊어지자 이 경건한 여인은 오빠에게 청했다. 오늘 밤은 제 곁을 떠나지 말아주세요. 아침이 될 때까지 천상 기쁨에 대해 끊임없이 이야기하면 어떨까요?
그러니까 성녀 스콜라스티카는 오빠를 매년 만나서 대화를 하는데, 하루 종일 대화를 하는데 이제 궁금한 것도 묻고 서로 천상적인 이야기, 이게 완전히 거의 뭐 이 기쁨, 얼굴이 환하게 빛난다고 그래요. 이 하느님 천상적인 어떤 이야기에 몰두하고. 그런데 이제 다른 글에 보면 이 스콜라스티카 성녀가 자기가 죽을 줄 알았어요. 아마 얼마지 않아 자기가 죽는 것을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 지상에서 오빠하고 더 영적인 대화를 하고 싶었었어요. 그래서 오빠, 오늘 밤은 제 곁을 떠나지 말아주세요. 아침이 될 때까지 천상 기쁨에 대해 끊임없이 이야기하면 어떨까요? 오빠가 대답했다. 스콜라스티카, 무슨 말을 하는 거니? 내가 수도원에서 떠나 있을 수 없다는 것을 너는 알고 있지 않니? 오빠의 거절을 들었을 때 스콜라스티카는 식탁 위에 자기 손을 모아 두 손으로 머리를 받치고 전능하신 주님께 간절히 기도했다. 이윽고 식탁에서 머리를 들었을 때 갑자기 번갯불과 우레가 일어나며 폭우가 쏟아지기 시작하여 베네딕토와 그의 동료들은 문 밖으로 발걸음을 내디딜 수가 없었다. 실제 있었다 그래요. 유명한 일화입니다, 이게. 이때 베네딕토는 마음이 괴로워 탄식하며 이렇게 말했다. 스콜라스티카, 하느님께서 너를 용서해 주시기를. 너는 무슨 일을 했니? 스콜라스티카는 다음과 같이 대답할 뿐이었다. 제가 오빠에게 청했을 때 제 말을 들어주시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하느님께 기도를 바쳤더니 하느님께서는 제 기도를 들어주셨습니다. 떠나실 수 있다면 떠나십시오. 여기에 저를 남겨두시고 수도원으로 돌아가십시오. 베네딕토는 자원하여 거기에 머무르기를 원하지는 않았지만 마침내 거기에 머무를 수밖에 다른 도리가 없었다. 그래서 그들은 온 밤을 함께 지내면서 영적 생활에 대해 거룩한 대화를 마음껏 나눌 수 있었다. 저는 이 정도는 아닌데요. 교리를 설명할 때는 잠이 안 오더라고요. 제가 이제 개신교 신자인 사촌 동생이 있어요. 근데 남자 개신교 신자인데 거의 밤을 샜어요. 제가 잠이 안 오더라고요. 설명을 하는데 가톨릭은 이런 종교야. 성모님 이런 분이시요 하면서 이렇게 묻는데 밤새도록 얘기할 수 있겠더라고요. 이제 저는 이제 이 대화가 아니라 이제 교리를 설명하는 데 있어서는 지금 날 셀 수 있겠더라고요. 하느님의 교리를 설명하는 데 있어서는. 아니 지금은 아니고요. 예, 지금은 아니고. 예, 그때는 그랬다는 것입니다. 아, 지금 체력이 안 돼. 체력이 제가.
영적 생활에 대해 거룩한 대화를 마음껏 나눌 수 있었다. 이 여동생이 오빠보다 더 강하다는 것은 놀라운 일이 아니다. 성 요한의 말대로 하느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 나옵니다. 더 많이 사랑하는 사람이 더 많은 일을 할 수 있다는 것은 당연한 일이다. 많이 사랑하는 사람이 많이 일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하느님 시각이죠. 사흘 후 베네딕토가 방에서 하늘을 바라보고 서 있을 때 여동생의 영혼이 육신을 떠나 비둘기 형상을 지니고 천상 앞들로 들어가는 것을 보았다. 그는 여동생이 그렇게도 큰 영광을 바라보고 넘치는 기쁨으로 찬미의 송가를 불러 전능하신 하느님께 감사드렸다. 그리고 나서 형제 몇 사람을 보내어 여동생의 유해를 수도원으로 모셔오게 하여 자신을 위해 준비해 두었던 묘지에 안장하였다. 그러니까 그쪽 수도원에서 말을 하지 않았는데 미리 보냈어요. 여동생 이제 임종했으니까 이쪽으로 시신을 모셔오라고. 생시 항상 한마음이 되어 하느님 안에서 일치되었던 이들 오누이는 그 육신도 함께 묻히게 되었다. 오늘 독서기도에 나와 있는 성대 그레고리오 교황님의 대화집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스콜라스티카 성녀는 온전히 이 내 생각 모든 지향이 천상 것에 꽂혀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가능했어요. 하느님께도 완전히 스콜라스티카 기도를 다 그냥 연인이죠, 연인. 사랑하는 사람의 부탁은 거절하지 못하잖아요. 사랑의 특징이, 사랑의 눈먼 사랑은 사랑하는 사람의 부탁을 거절하지 못합니다. 이게 눈먼 사랑의 특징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도 스콜라스티카의 눈먼 사랑을 하시고, 스콜라스티카도 예수님에 대해서 눈먼 사랑을 하고, 근데 성녀 소화데레사는 그렇게 주장하죠. 하느님은 우리에 대해서 눈먼 사랑을 하신다고. 우리 각 한 사람 한 사람에 대해서 눈먼 사랑을 하신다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열매는 절대 따먹지 말라고 하는 열매를 이제 안 따먹어야 됩니다. 그 열매를 따먹는 날 너희는 반드시 죽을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미 눈먼 사랑 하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참다운 열매입니다. 오로지 예수 그리스도 성체성사가 우리의 진정한 열매이기 때문에 그 안에서 우리는 모든 삶의 희노애락을 이 안에서 만들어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다시 한번 복음 말씀드리자면, 안에서 곧 사람의 마음에서 나쁜 생각들, 불륜, 도둑질, 살인, 간음, 탐욕, 악의, 사기, 방탕, 시기, 중상, 교만, 어리석음의 열매.
내 안에서 만들지 않도록. 그래서 이것이 내 안에서 만들지 않는, 이 열매들이 만들지 않는 비결은 천상 것을 그리워하는 것. 시편의 말씀에 사람은 영원한 것 생각하지 않으면 죄짓기 마련이라고 했습니다. 사람은 영원한 것 생각하지 않으면 죄짓기 마련입니다. 이 지상에 꽂혀있기 때문에 지상적인 것에 이렇게 묶여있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녀 스콜라스티카의 영성을 우리도 살아내려면 성녀 스콜라스티카처럼 영원한 것에 대한 그리움을 키워가는 것, 내 몸은 비록 지상에 있지만 천상의 삶을 그리워하는 것, 그러면요 놀랍게도 지상의 삶도 잘 살 수 있게 돼요. 사실 많은 사람들이 이 열심한 사람들을 박해하는 논리가 뭐냐 그러면 천상 것만 그리워하면 세상적인 것을 잘못 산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너 천국만 바라보면 지상을 소홀히 하게 된다. 안 그래요. 진정한 신앙은 천상 것에 대한 그리움을 키우면 키울수록 사실은 지상에도 더 잘 살게 됩니다. 성덕 때문에 그렇죠. 그러니까 그래서 사람은 영원한 것 생각하지 않으면 죄짓기 마련입니다. 오늘 성녀 스콜라스티카의 도움을 받아서 통공의 은총을, 공로를 전달받아서 우리 마음 안에 확실한 감각, 영원한 생명에 대한 그리움을 확실하게 심고 키웠으면 좋겠습니다. 잠시 묵상합시다.
아멘.
오늘 생방송으로 오후 3시 자비의 기도 있고 또한 저녁에도 묵주기도 있습니다. 묵주기도 후에 33일 봉헌 실천표 추첨 하도록 하겠습니다. 강복드리겠습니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이 미사에 함께한 모든 이들에게 강복하소서.
아멘.
미사가 끝났으니 가서 복음을 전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